오늘은 식빵과 새우를 이용해서 멘보샤를 해보겠습니다. 재료 준비할게요. 네, 식빵은 테두리를 잘라서 열십자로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할게요. 새우살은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다 다지겠습니다. 너무 곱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이제 다진 새우에 후추 약간 넣으시고, 저는 소금, 어니언 솔트가 있는데 약간만 넣겠습니다. 밑간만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달걀 흰자입니다. 노른자 빼고 넣고요. 전분가루요. 농도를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잘 치, 치대주세요. 흘러내릴 정도만 아니면 됩니다. 자, 이렇게 형태가 만들어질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썰어둔 빵을 깔아주시고 이 위에 새우를 올려주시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새우를 올려주시고 빵을 덮을게요. 네, 했고요. 에어프라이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멘보샤는 튀기지 않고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단 백육십 도로 예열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하시기 전에 이 빵 표면에 기름을 약간 바를게요. 자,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네요. 사이즈가 작아서 저희께 십오 분에서 십이 분 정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칠 분 지나서 한번 열어봤습니다. 한번 뒤집어줄게요. 뒤집어서 다시 돌릴게요. 십삼 분 정도가 지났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바삭하게 나온 것 같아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속이 잘 익었는지 잘라보겠습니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새우를 엄청 많이 넣어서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단면 좀 보시죠. 오늘은 이렇게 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해서 멘보샤를 튀기지 않고 해보았습니다. 네, sweet chili 소스고요. 네, 간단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